예, 지금이 10시 9분, 10시 9분입니다. 서울에서 일찍 기차를 타고 부산에 내려와 가지고요. 부산역에서 이제 다시 여기, 예, 남포역에서 내린 다음에, 예, 또 걸어가지고 여기 남항이 이제 자갈치를 말하는가 봐요. 남항 유람선 선착장에 왔는데요. 그래서 저기 이제 자갈치 크루즈, 모처럼 이제 부산에 와가지고 자갈치 크루즈 300명 이상이 타는 큰 배인데, 저 유람선을 한번 타보려고 미리 예약을 하고 왔는데, 제1항차 11시에 출발하는 거 예약을 하고 왔는데, 예약한 사람이 딱 저 혼자랍니다. 그래서 못 나갈 거라고 해서 계속 기다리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예, 크루즈에서 갈매기와 함께. 아, 그거 참 좋은 얘기인데. 그래서 결국 취소하고 뭐 오후 2시 거를 타겠냐고 하는데, 그거는 탈 수가 없죠. 예, 탈 수가 없죠. 또 오후에 또 일이 있기 때문에 탈 수가 없고요. 예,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붕 떠버렸습니다, 지금. 저 건너편이 영도죠, 영도. 예, 평진호, 해운호. 여기도 이제 확실히 어항은 어항이로구나. 예, 건너편이 영도고요. 와서 좋기는 한데, 요 배를 타려고 했던 건데, 자갈치 크루즈. 예, 요게 이제 대형 그 쇼핑 센터가 됐고, 저기 옥상에는 이제 전망대 비스무리하게, 예, 마련돼 있죠. 아, 참나, <laughs> 이거. 아, 이게 되는 일이 없냐, 이렇게. 예? 특히 그 올 4월 달에는 여러모로 제가 뭐 되는 일이 없네요. 근데 뭐 받아들여야죠. 뭐 다음 기회에, 예, 와야죠. 그러니까 이게 오전보다 오후 것이 더 타기에는 더 안전한데, 이제 저야 뭐 일정을 그렇게 잡을 수가 없으니까, 예, 어쩔 수 없이, 예, 11시 것을 예약을 하고 왔는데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예. 아이고. 그래서 또 이제 뭐 일종의 뭐 여행 실패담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허탈합니다. 예, 요 배인데, 예, 자갈치 크루즈 딱 타고 1시간 반 동안 구경하고 이동해서 업무 처리하고 이러면 딱 좋은데. Don't feed the girls. カモメに餌を与えないでください。不要给海口. 뭐 발음을 잘 모르겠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이렇게 뭐 요 근처를 걸어 다니면서 뭐 산책을 하다가 뭐 적당한 또 타이밍에 점심 먹고 뭐 이동하는 뭐 이런 식으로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됐습니다.
예, 저쪽에 이 건너편에 있는 배 중에 이제 우측에 있는 배들은 일반 어선이고 좌측에 있는 배들은 좀 특별한 배네요. 색깔도 다르죠. 색깔도 다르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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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리 어선 뭐 그런 것들인 것 같고요. 예, 요거 말하는 겁니다. 요거. 예, 색깔 자체가 다르고 좀 특이하죠, 배가. 예. 아유 참나. 예. 저 산 위에는 뭐가 지금 건설되고 있는 것일까? 예. 예, 자갈치 아지매. 예. 보리밭 작곡 배경. 1952년 늦가을 한국전쟁 중 부산 피난 시절 남포동의 한 술자리에서 윤용하는 시인이 박화복에게 말했다. 네. 보리밭 사이길로 걸어가면 네 부르는 소리 있어. 네. 아이고, 부산이 우리 사회에 독특한, 정말 독특하고 독보적이고 독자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는 정말 멋있는 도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부산 굉장히 좋아합니다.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진짜로 좋아합니다. 상당히 오랜 기간 이제 영남, 부산, 대구가 한국의 거의 이제 주류이다시피 했는데 최근에는 어떤가요? 최근에도 뭐 완전히 뭐 소수가 됐다라고 말하기 좀 뭐하지만 특히 정치 지형과 관련해서는 좀 약간 소수적인 소수파적 기분이 나는 그런 상황이 됐죠. 세상이 이렇게 많이 변했습니다. 그 인구 구조의 변화, 경제의 상황의 변화 등등이 영향을 미쳐서 그렇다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부산은 굉장히 중요한 도시죠. 서울에서 출발할 때, 그 다음에 부산에 내릴 때까지만 해도 좀 쌀쌀했는데, 지금은 이제 좀 약간 더워지고 해서 옷을 하나, 안에 이제 입은 옷을 하나 벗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영도, 자갈치 얼음골. 자, 일단 좀 끊어보고 좀 정비를 좀 다시 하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